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공 카르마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 레벨 덱 구성입니다. 팔 레벨에서 밀리오와 모르가나를 찾기가 힘들 수가 있어서 밀리오와 모르가나가 나오지 않았을 때에는 밀리오 대신에 다른 학자인 라이즈 같은 거 써주시면 되고, 모르가나 자리엔 오공을 두 마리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카르마 아이템은 블루와 덩굴정령, 내셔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블루 대신에 쇼진이 있고 레드 대신에 모렐로가 있습니다. 내셔 대신에는 복원이나 데캡, 구인수, 대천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오공 방템이 중요한데 구원과 가고일, 구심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방템으로는 가고일을 하나 더 주시거나 모모그, 가갑 용발을 주시면 됩니다. 오공 전용 증강을 먹었을 때에는 피바라기 같은 아이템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다시 일 라운드에 오공이 나와 있다면 오공을 탱커로 사용해 주시면서 이성이 붙은 딜러 아무거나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추천드리는 딜러로는 뇸뇸이, 도익, 직스, 트위치 정도가 있습니다. 이 코스트 챔피언에서는 아리가 성능이 괜찮고요. 삼 코스트에서는 바드나 흐웨이가 좋습니다. 빌드업을 하신 다음에 사 다시 이 라운드에 팔 레벨을 찍어주신 다음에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앞에서 버텨주기만 하면은 카르마가 다 잡아줍니다. 다음으로 배치법입니다. 오공을 일 열 중앙에다가 두시고요. 그 밑에 밑에 라칸과 모르가나 두시고 카르마를 가장 구석에 두시면 됩니다. 질리언은 상대 bruiser를 저격해 주시면 좋고요. 상대 bruiser 챔피언들이 오른쪽에 바짝 붙어 있다면 오공을 한 칸 움직여서 막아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막는 게 귀찮으시다면 라칸을 오공 밑에 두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일단 오공 전용 증강인 승리를 위한 회전, 그리고 보호를 위한 공세, 보호술사 문장, 휴대용 대장간에서 유물템, 카르마랑 오공 잘 어울리는 게 많기 때문에 좋고요. 찬란한 재조정기에서 찬란한 가고일 뽑으면 좋아요. 아니면 찬란한 블루도 좋고요. 판도라의 대기석으로 삼성을 노려주실 수도 있고, 전투 마법사, 이인조, 거대하고 강력한 지원 골렘, 초월까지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부에 게임 소리가 안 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판은 완성된 모루에서 시작합니다. 파란 구슬에서는 오공이랑 헤카림이 나왔고요. 오공이 이번 패치로 인해서 굉장히 큰 버프가 됐습니다. 오공이 이제 초중반 빌드업에서도 굉장히 좋고, 오공이 잘 나온다면 reroll deck으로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벨트가 나왔습니다. 자, 파란 구슬에서는 연운이랑 갑옷까지 나왔네요. 첫 번째 증강은 골드 증강이고요. 일단은 판도라랑 야수를 풀어라는 안 쓸 것 같아요. 어, 막대한 이익이 지금 당장 오공을 키우기 굉장히 적절합니다. 이러면은 일 번과 이 번까지 돌려주겠습니다. 어, 섬뜩한인 문장이 굉장히 좋기는 한데 지금 챔피언이 아예 없죠. 이러면 고르면 안 되고요. 막대한 이익 골라주면서 오공 키우기 들어가겠습니다. 증강은 아무리 좋은 증강이라도 상황에 어울리는 증강을 골라주셔야 합니다. 흉내쟁이를 살려면은 레벨업을 못하네요. 일 원이 모자라서.
이러면은 그냥 레벨업은 하지 않고 흉내쟁이만 사주고요. 어, 상대 헤카림 뺏어오면 좋아요. 그러면 일단 아이템은 구원을 사용해주고 완제품으로는 블루를 가져오겠습니다. 당장의 트위치 블루가 효율도 굉장히 좋고요. 헤카림 뺏어오는 거 너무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오공 키우기에다가 우리가 블루를 먹었으니까 징크스 쪽보다는 카르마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오공 카르마 생각하면서 갈게요. 자, 막대한 이익이라서 최대한 이기면서 가는 게 좋겠죠. 최대한 많이 잡아야 체력을 더 많이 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레벨업하고 럼블로 선봉대를 받거나 코그모로 사냥꾼을 받을 수가 있는데 앞라인이 조금 충분하니까 코그모로 사냥꾼을 받아주겠습니다. 상대는 거미 여왕 앨리스고요. 무난하게 이겨줄 것 같아요. 초반 스테이지에서 오공 일성이 그냥 워윅 이성, 약간 일 코스트 이성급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템이 들어간다면 훨씬 더 좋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냥 오공 한 마리 나오면은 앞라인 탱커로 그냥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오공이 얼마나 잘 버텨주는지 볼게요. 심지어 지금 오공이 원탱 상태입니다. 혼자서 먼저 받고 있죠. 구원으로 피해복 살짝 해주면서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당장에 오공한테 갑옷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개를 먹으면서 가고일 만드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어, 조개 남을 것 같네요. 조개 먹어오겠습니다. 흐웨이가 나왔네요. 이러면은 레벨업하고 흐웨이를 올려주면서 오공한테 가고일 만들어주고요. 초반에 사냥꾼은 큰 의미가 없어서 럼블로 이런 식으로 폭파단이랑 선봉대까지 받아주겠습니다. 지금은 흐웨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딜이 충당이 돼서 코그모가 이제는 필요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상대는 재빠른 무장이라 단품 활용을 굉장히 잘 해놨네요. 지금 우리 상황은 오공 카르마 가기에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아이템도 깔끔하고 연승하면서 가고 있고요. 우리 오공이 굉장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방템만 넣어주면은 일성이라고 하더라도 이 스테이지는 그냥 혼자서 다 맞아줍니다. 만약에 플레 증강에서 거대하고 강력한 요런거 먹으면서 오공 일성에 템 들어가면은 진짜 절대 안 죽습니다. 자, 오공이 페어까지 됐고요. 만약에 다음 증강, 골드 증강에서 오공 증강이 떠버린다면 그대로 게임 끝입니다. 사실 안 떠도 좋은 상태고요. 자, 아이템은 곡궁이 나와줍니다. 조개가 하나 더 나와주네요. 그냥 용발 처리를 해야 되고 곡궁으로는 덩굴정령각 봐주면 됩니다. 아이템 각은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육 레벨을 찍을지 조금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일단 오 연승이긴 한데 상대가 약하다면 레벨업 안 하고 이기면은 훨씬 더 좋겠죠. 레벨업 안 해도 웬만해서는 다 이길 것 같아요. 이러면은 사십 원 이자 받아주겠습니다. 용발은 만들어줍니다. 상대가 에이피이기 때문에 더욱더 만들어야 되고요. 자, 상대는 라칸을 탱커로 쓰고 있고 우리는 오공을 탱커로 쓰고 있습니다. 딜러 라인은 우리가 블루 트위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탱커든 에이피 딜러든 물리공격의 개수가 있기 때문에 트위치가 반각을 해놓으면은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죠.
이러면은 일단 오공을 쓸 때에는 단결은 안 되고요. 전투붕대가 무난하게 좋긴 한데 협력에서 오공을 너무 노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단품 처리 하나도 볼 수가 있고요. 협력으로 갈게요. 어, 오공 이성이 붙었네요. 어, 심지어 구슬에서도 오공이 나왔습니다. 너무 좋게 떨어졌습니다. 자, 이러면 오공 원탱 확실하게 세워주고요. 어, 단품으로 곡궁까지 나왔네요. 이러면은 덩굴정령까지 깔끔하게 빼주면서 완전 대박이 났습니다. 자, 우리가 일 다시 일부터 이제 오공을 모으면서 오긴 했지만 지금 타이밍에 오공 이성은 굉장히 빠릅니다. 이러면은 삼 스테이지 웬만해선 다 이길 것 같고요. 상대 섬특하님인데 사실 원래 섬특하님이 연승을 계속 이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너무 세기 때문에 섬특하님을 계속해서 끊어내고 있습니다. 지팡이 가져올게요. 자, 휴전은 그냥 골라주면 됩니다. 무난하죠. 자, 칠 레벨까지 그냥 바로 가주겠습니다.
먹을 걸 내놔라.
그리고 코그모를 올려주면서 사냥꾼 받아주고요. 자, 상대는 재빠른 무장에다가 블루 모렐로, 일단은 라이즈를 쓰고 있긴 한데 여기도 카르마 지망생인 것 같고요. 자, 올라프가 나왔네요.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이러면은 올라프로 사냥꾼을 받아주면서 징크스가 있으니까 다 사냥꾼으로 갈게요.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흐웨이가 그닥 쓸모가 없습니다. 폭파단 중요하지 않죠. 쇄도자는 이제 초반에 빠르게 뚫어야 되는데 오공은 초반에 단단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약해지는데 초반만 버티면 됩니다.
뭐야?
시간이 솟아.
아름다움.
아이템은 꽤 많이 남았고요.
가만히 있어줄래? 정물화의
아이템 처리를 일단은 내셔를 빼면 삼신기가 딱 완성이 되죠. 트위치 아이템 빼서 흐웨이한테 옮겨주겠습니다. 그리고 훈련봇도 사줄게요. 훈련봇은 좀 맞아야 되니까 상대 딜러가 있는 쪽 오른쪽에 있으니까 훈련봇 오른쪽에 두고요. 여기는 왼쪽에 있네요. 내셔 만들면서 일단 흐웨이한테 아이템 다 주고 이온 충격기를 일단 워윅한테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따가 라칸이나 모르가나한테 주시면 됩니다. 훈련봇 적절하게 맞아주면서 돈 다 뜯어냈고요. 좋아요. 아, 지금 서리 기반이긴 하지만 서리 상징이 없다면 서리는 하시면 안 돼요. 일단 셋부터 남남이 두 마리밖에 없어서 돌려주고요. 순교자 좋아요. 아이템 수집가도 좀 나쁘지 않아서 초월 돌리고요. 순교자 먹어줍니다. 레벨업하고 reroll 돌려줄게요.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보호술사 챔피언이랑 밀리오 찾아야 합니다.
음, 눈보라가 오고 있어.
그러면서 오공삼성 노려주면 되고요. 화신은 한 마리만 그냥 쟁겨놓겠습니다.
시간이
라칸이나 바드가 나와서 보호술사 하나씩 추가해줘야 합니다. 근데 이번 판 보호술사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잘 안 나오네요.
이제야 뭔가
자, 돌려주겠습니다. 어, 백작 한번 해볼게요. 모르가나 좋아요.
카르마 나와주면서 바드까지 나왔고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이러면은 덱을 조금 바꿔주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막대한 이익이라서 덱을 좀 빨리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이제 스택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요런 식으로 덱 전환해 주도록 할게요. 상대는 닐라가 삼성작이 돼 있고요. 풀 섬뜩한 힘입니다. 라칸까지 나왔어야 이제 사보호가 되는데 그거는 좀 아쉽네요. 그래도 백작에서 모르가나 뽑은 건 굉장히 호재입니다. 아, 이겨주는 거 좋아요. 이러면은 갑옷 먹으면서 밤끝을 조금 생각할게요. 연승 중이라서 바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주사위 굴려주면서 reroll 더 돌려줄게요. 라칸 한 마리는 꼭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내 또아리를 빠져나갈 순 없지.
오공이 일곱 마리고요.
<laughs>
라칸이 나오질 않네요. 밤끝을 모르가나한테 넣어줍니다. 상대는 딱 보호술사, 피오라, 그웬, 카르마덱이네요. 우리는 오공 카르마고요. 상대가 이제 피오라가 이성작이라서 value는 저쪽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근데 우리는 오공을 좀 많이 키워놨죠. 쉽게 이겨줍니다. 어 그리고 모르가나가 카르마를 뺏어오네요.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이거 이대로 카르마 이성작 되면서 라칸만 나온다면 피백 우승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번 턴은 조금 욕심 부려서 찾아볼게요. 기도력을 사주겠습니다. 한 번 더. 아, 너무 안 나옵니다. 이번 판 많이 겹치긴 했어요. 럼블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카르마 두 마리 올려줬고요. 자, 여기도 이제 카르마 쓰고 있네요. 한 번 더 모르가나가 훔쳐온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모르가나 궁극기 사용해주면서 오공이 확실하게 잘 버텨주니까 이겨줍니다. 사실 카르마가 이제 죽은 다음에 돌리면 카르마는 잘 나오지만 연승을 위해서 오공삼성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훈련봇은 패스할게요. 어, 모르가나 페어 좋아요. 어, 밀리오 너무 안 나와서 라이즈라도 잠깐 써야 될 것 같네요. 바드 붙여주고. 그웬으로 달콤 받는 것보다는 모르가나 한 마리 더 올려서 챔피언 뜯어오는 거 좀 생각할게요. 그리고 아이템은 비에프로 처리되는 게 없어서 그냥 장갑 하나 고르고요. 장갑 하나 더 고르면서 도장 라이즈, 그리고 비에프로는 통검으로 갈게요. 아, 우리 앞라인이 뚫려버렸네요. 상대 거미여왕 앨리스 삼성에다가 아, 스몰더가 이성이네요. 여기는. 이러면은 못 이기죠. 자, 이제 연승이 끊겼으니까 무리해서 돌릴 필요는 없고요. 좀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라인 뚫어냈고요. 우리 오공이 굉장히 잘 버텨주면서 카르마가 빠르게 궁극기 다 묻혀주면은 이속딜 들어가면서 이겨줍니다. 어, 라칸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풀리니까 바로 나오네요. 카르마가 이성작이 되고요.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
조금만 더 빨리 됐으면은 진짜 피백 우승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오공까지 삼성작 되면은 이번 판은 변수 없을 것 같습니다. 상대는 섬뜩한인 닐라랑 신드라 삼성작이 돼 있고요. 하지만 상대가 전투 증강이 딱히 없어요. 자, 우리 오공이 앞에서 맞아주면서 카르마가 이미 다 묻혔죠. 무난하게 이겨줍니다. 일단은 밀리오가 있다고 가정하면 요정상징 먹으면은 팔 레벨에 삼 요정까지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밀리오 찾는다는 생각으로 요정 가져올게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조금만 돌려볼게요. 오공 삼성까지만 라이즈 페어고요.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이번 판 라이즈가 너무 잘 나와서 그냥 라이즈 써야겠네요.
배움도 늘 계속된다.
요정에는 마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질리언 줘서 앞라인 스턴 매겨주고요. 자, 우리 앞에서 오공이 굉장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사실 막대한 이익이라서 지금 이성체로 버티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이성으로 지금까지 버티는 게 말이 안 되긴 합니다. 지금 오 다시 오고요. 자, 오공이 드디어 삼성작이 되네요. 자, 이러면은 뭐 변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공이 얼마나 잘 버티는지 한번 볼게요. 상대 그웬이랑 카르마가 에이피 딜러인데 우리 오공은 용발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웬한테는 거의 딜이 안 들어오겠네요. 상대 피오라 잡아냈고요. 어, 그래도 상대가 세긴 합니다. 오공이 뚫리긴 했네요. 자, 만약에 밀리오 한 마리 나온다면 라이즈 이성 그냥 갈아주겠습니다.
나한테 푹 빠지시.
자, 골렘은 너무 좋은 주술이라서 바로 사주고요. 적투 먹어오는 게 가장 무난하겠네요. 이따가 밀리오 줄 생각도 하면은 일단은 적투 가져오면서 질리언한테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여기 본체 만났을 때 이겼었으니까 손 정도는 쉽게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스몰더한테 화염이 들어가긴 했네요. 근데 스몰더가 이제 단일 타겟으로 좋은 아이템이 들어가 있진 않네요. 루난이 들어가 있어서. 이 오공이 그냥 무난하게 버텨주고요. 유령 유물 사주고 크포가 나왔는데 질리언한테 주면은 궁 바로 쓸 수 있죠. 질리언 배치를 앨리스를 노려줍니다. 상대 근접 챔피언들 우리 오공한테 둘러싸여 있고요. 저거 스몰더로는 오공 뚫기 힘들어 보이네요. 카르마가 빠르게 딜 넣어주면서 앨리스 정리가 되고요. 오공이 아직도 건재하죠. 스몰더 잡아주고 스웨인까지 녹여주면서 빌딩해 주시면 됩니다. 그지? 지금까지 카르마 오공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